제다이의 상징이자 어떤 것도 자를 수 있다는 최강의 검 라이트세이버. 어떤 공격도 막을 수 있다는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금속 비브라늄 방패. 과연 캡틴의 방패는 라이트세이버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라이트세이버의 기원과 과학적인 원리를 살펴보면서 이 모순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Drop your weapon. I said drop 'em. Ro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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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ger.
What is it? It's your father's lightsaber.
라이트세이버는 스타워즈 시리즈에 등장하는 제다이의 무기로 영화상에서 그 기원과 원리가 자세히 설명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Expanded Universe, EU라고 불리는 스타워즈 세계관을 공유하는 다른 미디어의 작품들에서 그 기원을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스타워즈 세계관에서 처음 등장한 제다이의 검은 포스 세이버라고 불렸습니다. 다크포스를 검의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를 사용하는 제다이가 다크포스에 물들게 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새롭게 창설된 제다이 오더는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포스 세이버를 기반으로 새로운 에너지원을 사용하는 검을 개발합니다. 하지만 막대한 에너지원이 필요했기 때문에 마치 보조 배터리 같은 별도의 에너지원을 허리에 차고 검을 케이블로 연결해야만 했습니다. 이후에 내장형으로 된 파워 셀을 검 안쪽에 장착하면서 보조 배터리를 없애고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 무기가 바로 라이트세이버입니다. 라이트세이버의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30cm가량의 손잡이 아랫부분에는 에너지를 공급하는 파워 셀이 있고 에너지를 발산하는 크리스탈, 그리고 이를 검의 형태로 모아주는 크리스탈이 있습니다. 스타워즈 세계관에 존재하는 라이트세이버의 과학기술을 현실 세계에서 설명하기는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존하는 과학기술을 최대한 동원해서 가장 비슷한 라이트세이버의 원리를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 see you have constructed a new lightsaber.
라이트세이버라는 이름과 그 모양 때문에 라이트세이버의 근간이 레이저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레이저로 광선검을 만들기는 현실적으로 여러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다량의 빛을 모아서 만들어진 레이저는 빛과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끝없이 직진합니다. 이 직진하는 빛을 라이트세이버처럼 1m 정도의 길이에서 멈추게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현시대의 과학기술에서 광선검에 가장 가까운 것으로 알려진 것은 플라즈마입니다. 플라즈마는 지구상에서 흔하진 않지만 우주의 거의 모든 물질은 플라즈마 상태로 되어 있고 태양의 대기도 플라즈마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플라즈마는 형광등이나 네온사인, 번개, 오로라 등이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이온과 전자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운동하기 때문에 그 온도가 수천, 수만 도에 이릅니다. 이 고온으로 금속을 쉽게 자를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플라즈마 토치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 플라즈마 토치를 1m 길이까지 길어지게 하고 안정화시킬 수만 있다면 꿈의 무기 라이트세이버가 만들어지는 거죠. 하지만 여전히 이를 현실화시키는 데는 여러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1m에 달하는 고온의 플라즈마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전력이 필요한데요. 스타워즈 세계관에서는 power cell이라고 불리는 가상의 에너지원으로 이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기체보다 더 불안정한 플라즈마를 검의 형태로 안정시켜야 되는데 이를 해결하는 기술은 현실 세계에도 존재합니다. 바로 자기장입니다. 실제로 핵융합을 위해서 플라즈마를 제어하는 토카막이라는 기술이 실험용 핵융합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도넛 모양의 진공용기를 자기장으로 감싸고 그 안에 플라즈마를 가두는 장치인데요. 아이언맨의 아크 원자로도 토카막 기술이 모티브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과학 시간을 끝내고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를 좀 해보면 라이트세이버는 막대한 에너지를 특수한 크리스탈로 발산해서 거대한 플라즈마를 만들고 이를 자기장으로 감싸 안정화시킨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설대로라면 라이트세이버가 어떤 물질도 자를 수 있는 이유는 플라즈마의 높은 온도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플라즈마의 고온을 비브라늄으로 만들어진 캡틴의 방패가 막아낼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대로 비브라늄의 가장 큰 특징은 주변의 모든 진동과 직접적인 운동에너지를 모두 흡수한다는 것입니다. 플라즈마가 고온을 띠는 이유는 원자와 자유전자의 운동에너지 때문입니다. 즉 비브라늄이 플라즈마의 운동에너지를 흡수한다면 라이트세이버의 온도도 충분히 낮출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먼저 짧은 단타 공격일 경우에 비브라늄이 플라즈마의 운동 에너지를 흡수하면서 캡틴의 방패는 라이트세이버를 충분히 막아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두 힘이 장시간 부딪힌 상태로 지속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원형으로 휘어진 방패에 라이트세이버가 닿으면 원형의 꼭지점 부분만 직접적으로 접촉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의 운동에너지는 흡수되어서 온도가 낮아진다 하더라도 나머지 부분은 여전히 높은 온도를 유지하고 그 온도가 결국엔 비브라늄을 녹이게 되지 않을까요? 여기서 염두해야 될 건 라이트세이버의 주변 온도가 그리 뜨겁지 않다는 점입니다. 일단 손잡이에는 별다른 안전장치가 없는데도 녹아내리지 않습니다. 더욱이 이렇게 얼굴에 가까이 라이트세이버를 가져가도 누구 하나 뜨겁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결국 라이트세이버의 온도는 직접 접촉한 부분만 뜨겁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극소한 부분만 직접 접촉하는 이번 대결 구도상 여전히 캡틴의 방패는 라이트세이버를 막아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영화 속 과학에 정답이 있을 순 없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세이버가 캡틴의 방패를 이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가차없이 댓글을 남겨주세요. 지금 화면 위쪽에 나오는 설문으로 간단히 투표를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는 스타워즈와 마블이 모두 디즈니 소속이기 때문에 언젠가 정말 제다이와 캡틴이 격돌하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해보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빨강도깨비였습니다.